오늘은 미국에서의 오늘 1일차야, 2일차야?
날씨가 미쳤어.
날씨가 진짜 좋다. 자전거 도로도 따로 있네. 나도 일어나니까 7시 반이더라. 이제 긴장을 하긴 했나 봐.
그니까.
더워서 양산. 너무 힘들어.
Office of Enhanced Programs, etc. Anywhere from
Couldn't take with them or wanted to pass on. And that can be pots, pans, mirrors.
성심당. 우와, 뭐지? 뭘까? 굿즈다, 굿즈.
Buildings from left and right, and that's where all most of your classes are going to be.
So where are you staying?
I live in off campus. Aspire 349.
이거 해서 주워가지고 이거 잠깐 여기다가 또 목욕도구 놓고. 여기 tax가 따로 붙나? 응. 싼 건가? 싼 거 같은데 뭔가? 다짐육 같은 게 이게 한우가 작은 사이즈, family 사이즈 말고. 아, 진짜 뭐가 많다. 뒤집어. 밥맛 떨어져. <laughs> 진짜 밥맛 떨어지게 생겼어.
왜 얘만 당황해?
<laughs> 셔틀을 타고. 진짜 고생스럽다. 우버비 아끼려고 우리.
우유. 거.
거.
펫 우유인데 이제 펫 밀크 아니겠지 이거? Pet이라고 돼 있어서 진짜 이거 약간 강아지 키우는 사람으로서 좀 찝찝하단 말이야.
Cheers.
약간 그 인공적인 맛이 약간 난다. 뭔지 알지? 어때?
익숙해지겠지, 언젠가.
오, 좋아 좋아. 자, 우리가 산 우리의 일용할 양식. 뭔 제사상 아니야 이거? <laughs> 잠시만. 그냥 샌드위치 맛.
아, 허무해.
근데 작다 진짜. 너무 짜요. 어때?
오, 역시 짜다.
그게 맞지?
진짜 미국에 있는 동안에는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이 염분 조절을 좀 잘해야겠는데?
아니. 근데 마트만 좀 근처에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음,
너무 멀다. 자전거 타고 갈 수 있나?
음.
진짜? 날씨가 진짜 좋고.
그니까.
자전거 빌릴 수 있겠지?
진짜.
오늘의 목표는 자전거 빌리기 아니야.
와. 아, 환영해주는 거구나. 같이 그 짐 들어주고. 아, 너무, 너무 괜찮다. 뭐.
자, 이제 우리의 미국에서의 첫 요리를 시작해봅시다. 아, 지퍼백이야? 대박.
응, 완전 잘 돼 있어.
짠, 지퍼백 이렇게 있어요. 내가 아프지? 바로 느껴져?
어, 너 느껴져.
<laughs> 바로 느껴. 이거는 또 한국에서 가져온 거로. 참 정갈하게 잘하네. 내가 또 뿌려줘 그냥. <laughs> 괜찮다 괜찮다. 이게 들어줄까?
손으로 해도 돼?
어, 괜찮아. 음식은 손맛이지.
아, 힘 빠져.
와, 우리의 미국에서의 첫 그거다. 첫 뭐랄까 요리. 너도 나오고 싶니?
어.
짠. 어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진짜?
음, 음.
맛있어?
국물 먹는 것 같아.
<laughs> 아니 여기 모습 너무 처량하다. 별로 안 짜본데? 야,
아, 그래?
그러니까 딱 좋아.
음.
생각보다.
그러니까 내가 짜다가 이게 아니라 짭조름 짭조름 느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나 걱정했어. 미국 소시 짤까봐.
나도. Cheers.
오, 신기해. 와. 이런 건 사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맞지? 겨울에 <clears throat> 후드 같은. 얼마지? 챔피언이네 그래도. $50.
I want to see, just see.
와. Let's go pool. 와. 슝슝. 슝슝슝. 가자. 응.
So American.
미친. 애기 키움. 이 정도면 애기 집 아니. 약은 또 뭐가 이렇게 많아? 이거. 자, 7시 6분에 자전거 빌리러 가는 한국인. 자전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뭐야 저거?
저 벤치 아니야?
아, 벤치야?
난 벤치라고 보고 있었는데.
나 지금 그런가 보다. 별게 다 자전거로 보이네. 자전거인 줄 알았는데. 벤치였습니다. 저기 opening time이 적혀있네. 7시 맞다. 그래.
스토리 우리
지금 자물쇠를 사러 가는 길.
자물쇠.
와우, 소리 미쳤고.
어, 김치. Oh my gosh. 됐다. 어, 그리고 깻잎이랑 찌끄레기 김치.
아직 근데 김치 아직 있어요.
Wow, wow. 참치를 갈았습니다. 빠지지 않겠지?